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등학생 시기를 지나온 누구라도 이런 추억이 있을 것이다. 즐거웠던 방학이 끝날 때쯤 시작되었던 고민거리. 그것은 바로 방학 숙제다. 물론 말대로 매일매일 방학 숙제를 했다면 아무런 고민거리가 없겠지만 과연 몇 명이나 그렇게 했을지? 자신은 그랬는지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는 일이다. 어떤 방학 숙제가 나를 괴롭혔는지 알아보며 추억에 잠겨보자. 아무래도 시작은 방학 시간표 작성하기일 것이다. 방학이 시작할 때 누구나 자의든 타의든 계획을 거창하게 세워보지만 대부분은 방학이 끝날 때쯤에는 계획표와 완전히 딴판인 방학 생활이 되었음을 알게 된다. 방학 숙제의 하이라이트는 일기 쓰기일 것이다. 물론 매일매일 써야 하는 것이 원칙이고 매일 썼다면 골치가 아프지 않겠지만 대부분은 미루고 미루다가 개학 전에 몰아서 쓰기 마련이다. 일단 그날 날씨는 어땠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 머리를 짜내면서 벼락치기 일기를 썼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독후감 쓰기 숙제 또한 초등학생들을 힘들게 한다. 놀기 바빠서 내일로 미루고 미루다가 개학 전에 숙제하려니 책은 안 읽어지고 글도 써지지 않는다. 결국 책의 줄거리 요약본을 찾아 쓰게 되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또 하나의 방학 숙제로 가족신문 만들기가 있다. 온 가족이 함께 만들어야 하는 과제지만 놀기 바쁜 학생들과 바쁜 부모들 때문에 결국 개학 전에 서둘러 만들게 된다. 부모님들도 힘들게 하는 숙제다. 초등학교 방학 숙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학생들에겐 고민거리를 안겨주고 초등학교 시절을 지내온 사람들에겐 추억거리를 만들어줄 것이다.